악마집에 저 동그. 아, 정령이구나. 저 추방해야 되네. 악마인 줄 알았어요. 추방해주세요, 추방. 동그. 그냥 다 잡을까요, 그냥? 아, 다 잡고 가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렇게 순서 바꿀게요. 오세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거, 어둠 심장 신망 나야 돼요. 날개 피고 어글 드시고. 오빠가 섰네. 일단 잡아요. 쫄.
기다려야 합니다.
어글 빡세게 잡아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모아서 광칠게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어둠 심장 이거 끝나고. 잡을 거면 데리고 오시고, 슈빵님이. 아니면 그냥 그대로 잡을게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전사예요. 소용돌이 있으니까 붙지 마세요, 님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잡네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잡을게요. 해골 먼저 잡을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성기 넣어주세요. 신망. 급가 이런 거 싹 다 넣어주세요. 붙여요, 붙여. 피해, 피해, 피해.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여기서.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법사네요. 대무해 주셔야 돼요. 대무. 힐 잘라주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길이래. 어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점점점. 복술 어깨랑 단검 나왔네요. 어깨. 힐러 어깨네요. 사실 분. 굉장히 축하드리고. 이거 단검 사실 분 있나요? 없으면 카운트. 보고 갈게요.
쏘겠네. 91.
반드시 귀한 피를 흘리리라. 아바의 제국이 돌아온다. 복수를 이제 시작해볼까.
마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